어, 뭐야. 헬멧 unboxing이야, 형아들. 어, 써있지, 카베르그 헬멧 since 천구백칠십사. 어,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시작했다. 여기 있는 막 그림들, 막 이거 그림 마음에 들어 아주. 어. 이런 몸매 좋아해. 어. 콜트 사십오? 코카콜라인가? 뭐 아무튼 어 카베르그 헬멧을 샀어. 제품명은 자, 고스트 카본 투엑스 라지. 이게 이탈리아산이라서 홍진 투엑스 라지. 어, 홍진같이 머리에 작게 나와. 핏감도 안 좋아. 어, 지금 까보니까. 까보겠습니다. 헬멧이 들어있고, 자, 대충 벗기면 이런 모양이야. 어, 디자인은 장난 아니지. 와, 씨. 뭐 배트맨 옛날 다크 나이트, 거기에 베놈. 아, 잠깐 형 얼굴이 비쳤네. 어, 여기 막 카베르그 마크 있고, 어, 이런 식으로 잡아 당긴 다음에 올리는 거야. 근데 이게 장점이 무게가 엄청 가벼워. 근데 동양인 두상 좌우에 이제 뿔이 달린 사람들 있죠. 뿔, 뿔. 어? 나도 좀 뿔이 달렸는데, 아, 좀 머리가 아파. 막 두통 와, 막. 어. 헬멧 너무 멋있지? 진짜 가벼워. full carbon이라고 하는데 내 생각인데 여기 쪽이나 이쪽은 아닐 수도 있어. 그거는 이제 드릴로 뚫어봐야 알아. 자, 디자인 하나 믿고서는 카베르그 고스트. 어, 근데 너무 비싸다. 비싼 게 흠이야. 그래도 개인적으로 핏은 쇼헤이 아라이가 최고라는 거. 안녕.